박근혜 대, 대, 대통령과 새누리당은 모든 경로당에서 찾아다니면서 이야기했습니다. 대한민국의 육십오 세 이상의 모든 노인들에게 이십만 원씩의 기초연금을 지급하겠다고 했습니다. 대통령이 당선되었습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경제가 어려워서 이십만 원씩 지급하지 못하겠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작년과 올해 사이 경제가 어렵습니까? 재벌 대기업의 창고에는 수십조의 유보율이 쌓여 있습니다. 슈퍼리치들은 부자 감세에 흥겹게 놀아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경제가 어렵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대통령이 이야기했습니다. 다 민생복지할 수 있다고, 지하경제 양성화해서 하겠다고 했습니다. 지금 일 년이 다 돼가는데 지하경제 양성화되고 있습니까? 본인이 당선될 때 원칙과 신뢰 약속으로 당선됐다고 이야기하고 있지만 대통령의 공약에는 진실이 없습니다. 모든 노인에게, 육십오 세 이상의 모든 노인에게 기초연금을 지급하지 않는 것은 물론이고, 뿐만 아니라 국민연금과 연계해서 국민연금을 장기적으로 성실하게 납부한 중산층 노동자 서민에게 가장 불리한 안을 만들었습니다. 그 안에, 그 안은 도저히 받을 수 없다고 복지부 장관 진영이 사퇴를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저께 대통령은 국무회의에서 국민을 잘 설득하고 이해시키라고 하면서 국민을 가르치려고 하고 있습니다. 진실과 원칙과 신뢰 모든 것이 없는 대통령, 돌아갈 수 없는 길을 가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경고하고 복지와 민생 약속을 지키는 길만이 살 길이라는 것을 명백히 밝힙니다. 고맙습니다.
네, 말씀 감.